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새롭게 추가된 2성 보스 레이더인 무우마 레이드 솔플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무우마의 CP는 1417인데요. 굉장히 귀여운 모습의 무우마죠. Go go! 자, 무우마를 Let's get it 해볼 라인업은 자, 뮤츠와 팬텀, 다크펫인데요. 무우마는 이 고스트 포켓몬이기 때문에 고스트 기술에 굉장히 지약이에요. 그래서 섀도볼을 가지고 있는 뮤츠, 그리고 고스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팬텀과 이 다크펫으로 가볍게 한번 요리해볼게요, 카맨이. 오케이. 오, 무우마 굉장히 귀여워요. 새롭게 추가됐는데, 자, 과연 뮤츠 한 마리로도 가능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염동력으로 툭툭 한번 날려주면서 섀도볼이 얼마나 먹히나 한번 체크해보자. 자, 섀도볼. 오, 야무지게는 먹히네. 오케이. 자, 무우마가 지금 뭐 일반 기술 같은 거 사용하는데 충전 기술 나온다, 나온다. 괴상한 바람이라는 이상한 기술을 쓰는 무우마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뮤츠의 파워를 보여줘. 1세대 전설이니까 네 파워를 보여줘야 된다고, 무우마한테. 자, 일단은 뮤츠로 거의 뭐 비등비등하게 싸우고 있어, 지금 피도. 자, 이 괴상한 바람 피해주고, 자, 일단은 뮤츠로 계속 한번 두들겨 볼게요. 자, 섀도볼 한번 들어가주고, 섀도볼 한번 들어가주고, 또 한 번 더 섀도볼 한번 더 들어가주고. 자, 생긴 건 아주 귀염귀염해. 어허, 거의 뭐 뮤츠로도 혼자 깰 수 있을 정도인데. 자, 그러면 뮤츠로 한번 혼자 깨볼까요? 솔플로. 자, 괴상한 바람 한번 삭삭삭삭 안 피해지네. 자, 섀도볼 두 번, 두 번 들어가고, 두 번. 아, 일단 뮤츠는 갖고, 자, 두 번째 이제 카멘의 사랑 팬텀이 나왔습니다. 저는 팬텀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귀여워요, 카멘은. 자, 섀도볼, 이 친구도 섀도볼 가지고 있어가지고, 오, 뮤츠랑 거의 뭐 공격력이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 잘 들어간다, 무우마한테도. 자, 일단은 두 번째 팬텀은 갖고 이제 다크펫이 나왔습니다. 일단 이 친구는 일반 기술이 고스트이기 때문에, 오케이, 충전 기술 매지컬 샤인이에요. 매지컬 샤인이 뭐 잘 먹힐라나? 자, 일단 매지컬 샤인 잘 먹히고, 오케이, 오케이. 자, 다크펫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다크펫과 무우마의 싸움! 일단 못 깼네. 자, 그럼 나머지는 2100짜리 팬텀으로 가볍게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무우마 솔플 가볍게 커피 한 잔 후루룩 해주면서 끝나네요. 자, 아이템은 유윈, 라지 열매, 좋은 상처약, 그리고 이상한 사탕 한 개. 야, 한 개가 뭐냐? 에? 너무 짜다, 너무 짜. 자, 볼은 12개를 받았습니다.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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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자, 무우마 잡기 대작전. 과연 뭐 이로치 무우마 나오겠죠? 안 나오겠죠? 자, 무우마 잡기 도전 1호치는 아니고 CP는 979네요. 자, 그러면 황금 라즈밖에 없으니까 황금 라즈를 먹여서 excellent로 바로 잡아볼게요. 자, 오, 막 굉장히 날뛰는데? 아, 일단 그레이트 들어갔습니다. 카멘이 X를 못 먹이겠어. 하나, 둘, 한 방에 잡힐 것 같아. 셋, 오케이. 무우마를 잡았습니다. 무우마가 이게 진화를 하나요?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게 무우마가 지금은 좀 쓸모없는 포켓몬이지만 나중에 또 좋은 포켓몬이 될 수 있잖아요. 기술은 놀래키기와 야습을 가지고 있는 무우마네요. 조사 한번 해보자. 시선을 끄는 뭔가가 있어. 뭐 A나 B 정도 되는 무우마 같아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